응, 완전 갈았어.
완전 갈았어?
응.
이거는 빙어 튀김입니다. 빙어 튀김. <laughs> 근데 이거 튀김 귀엽지 않아?
응, 귀여워. 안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
그치?
프랑스 여행 갔네?
응. 개, 개선문이야. 응, 개선문에서 사진, 사진 찍은 거 있잖아.
우리도 개선문 앞에 가서 사진 찍었는데.
진짜 잘생겼겠다.
응, 맞아.
비 올 때 먹어야지, 딱.
날이 더우면 또 못 먹어요. 음, 우리가 요즘 맨날 통닭을 시켜 먹는 데가 있는데 거긴 닭발튀김을 팔거든?
그게 뭐야? 아, 닭발.
닭발을 튀겼어. 하얀 닭.
또 발라 먹어야 돼?
아니, 아니야. 뼈 없는 닭발을 하얀 걸 되게 쫄깃쫄깃해.
음.
근데 그거랑 같이 그냥 약간 온갖 채소를 다 튀겨주는 느낌으로 <laughs> 나이가 들수록 야채가 맛있더라.
음. 달토끼에서 문레빗이 된. <gasps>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여긴 구운 과자네. 왔다. 어, 너무 예쁜데? 어? 갬성샷. 바닐라 빈이 이렇게 콕콕 박혀있어.
왜 이렇게
그니까.
난 항상 오는 곳인데.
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.
아, 그러면은 이걸 내릴까? 이렇게?
응. 하지만 이렇게 하면 벽만 보이잖아.
이렇게 하면은 땅만 보이지?
응. 황소상어. 이게 화제도. 응. 아 참.
진짜 맛있다.
응,
잘라주셨네. 음. 음. 이거 할라피뇨 있어야 되네.
그지?
음. 어, 소시지 진짜 맛있다. 근데 독일 소시지보다 한국 소시지가 맛있는 것 같아.
훨씬 맛있어. 독일 건 너무 짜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약간 숯불 맛도 나고 갈비 맛도 나고 고, 불고기 맛도 나는 것 같고 훈제 맛도 나는 것 같고. 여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랑 이거 시켰습니다.
엄마.
조선시대 진주 모습이. 이게 뭐야? <laughs> 섬이 나왔네?
실례하겠습니다.
와, 와, 정말 당황스러운 높이다.
떼기 시작하거나 이쪽 정도 내려오면은 눌러주세요.
네. 네.
접어서
접어서.
꿀에 찍어서. 와, 대박.
대박이야?
음.
너 그릇 좀.
와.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. 언니도 빨리 먹어봐. 오. 왕만두도 있고. 진짜 맛있겠다.
여기 진짜 맛있다. 그지? 근데 아롱사태인가? 그걸걸? 고추장 자체를 매운 걸 쓰나?
그런가? 너무 맛있는 텐데?
음, 맛있다.
응. 우와.
먼저 잘라줄까?
나 앙버터 처음 먹어봐.
즐겁다. 너의 첫 앙버터 선택이.
이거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? 음, 맛있어.
나 먹는 거에 진심이야.
음.
여기 있다가 가면 그런 거 없어? 한국병 같은 거?
그러니까 여행 온 것 같아.
어, 빨리 하고 딱 가서 쉬고 싶어.
응. 뭔가 불편한데 편해. 맛있는 거 많고 한국말로 수다 떨고 들리는 거 다 한국말이고.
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뭐든지 편리하게 할 수 있어.
응, 맞아. 근데 일단 무슨 일이 생기지도 않고 일이 생기면 내가 이길 수 있고.
음, 걔네들은 나고 자랐으니까 자연스러운 것들이 그래서 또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.
응, 맞아. 맞아. 걔네는 진- 여기는 그냥 그냥 이- 있는 그대로 그냥 하면 되고. 대단하십니다. 차 아니야? 없는 거
야채랑 뭐.
잘 먹을게요.